건강 주시고 믿음도 주셔서 세상 어디 다른 데 가지 아니하고 이 성전을 향하여 나오게 하시고 이것을 말씀의 은혜를 기다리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 평강을 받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아멘.
아멘.
주시옵소서.
아멘.
이 자식 말씀을 들고 섰사오니 십자가 뒤에 자신을 감춰주시고 오로지 우리 주님만 드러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오늘 여러분들 어, 설교 제목이 뭐죠? 설교 제목?
예수님은 메시아이시다.
예, 예수님은 메시아이시다.
예수님은 메시아이시다.
예. 좀 뭐 엉뚱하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 왜 우리가 읽은 말씀이 수로보니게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읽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수로보니게 여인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될 텐데, 아, 그게 아, 수로보니게의 어떤 믿음이라든가 우리가 알기로는 그 믿음이 상당히 좋았죠. 또는 그 딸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수로보니게 여인에 대한 설교를 많이 합니다. 근데 요 말씀만 이 성서청과에서 우리에게 주셨다면 제가 그 설교로 할 텐데 또 하나가 있죠, 뒤에. 본문이 또 하나 뭐가 있죠? 또 하나가 여러분 한번 보세요. 칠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왔다고 그랬어요.
아멘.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병든, 귀신 들린 자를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하는 일과, 이렇게 여기 보면 에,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고치시는 그런 사건이 나옵니다.
아멘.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신 그 목적이 어디 있을까? 저는 깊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수로보니게 여인에 대한 그런 얘기들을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데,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이 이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의 말씀을 주었을 때는 그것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 공통점이 있어요. 우리가 세례 요한이 예수님한테 자기 제자를 보내면서 예수님한테 물어보라. 그 선지자가 예수님이냐? 우리가 기다리는 사람이 당신입니까? 그러면 당신이라면 기다리는데 다른 사람을 기다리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해요. 누가복음이나 마태복음이나 다 있, 그렇게 나오죠. 누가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그럽니까? 그 제자들에게 너희가 듣고 본 바를 세례요한테 이야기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 얘기하라고요? 제가 아마 여러 번 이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질문에 답을 했어요. 내가 메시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얘기 안 했죠.
네.
여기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뭐라고 얘기했냐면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 먹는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라고.
아멘.
자, 이것은 무슨 얘기죠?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세례 요한한테 이렇게 얘기하라. 세례 요한이 뭐라고 물어봤어요? 그 선지자냐? 성경에 말하는 그 선지자냐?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그 메시아냐? 다른 사람을 기다릴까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은 메시아, 내가 메시아다라고지 아니하고 바로 지금 제가 읽은 그 구절을 얘기했습니다. 오늘 성경을 이 성서청과에서 우리에게 이 두 말씀, 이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을 주신 것은 수로보니게의 그 여인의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라는 게 아니죠. 왜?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고, 또 하나는 뭐라고 돼 있어요? 어, 제가 예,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고치셨다고 그랬어요.
아멘.
아멘.
두 가지 일이 지금 행해졌어요. 그러면 그것은 누구만 할 수 있는 일이죠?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아닙니다.
아멘.
아니죠.
아닙니다.
예, 하나님이 외에는 할 수 없는, 사람이 할 수 없고 의사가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 과학의 발달은 지금도 이걸 못하고 있잖아요.
네.
이거는 누구만 할 수 있어요?
예수님만.
예수님만, 메시아만.
바로 메시아만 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그것이 어디에 기록이 돼 있어요? 구약에 기록이 돼 있어요.
아멘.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예수님은 메시아다.
아멘.
대개는 교회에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를 하면서 수로보니게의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야, 너희가 이렇게 그 좋은 믿음, 어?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거라도 먹는 그런 믿음. 그렇기 때문에 그 딸이 나음을 낳았다는 거죠. 그런 거 설교하니까 우리나라 교인들은 교회 와서 뭔가 얻어가려고 그래.
내가 교회에 와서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고 메시아이고 그것을 아는 게 더 필요할까요?
아멘.
아니면 어, 우리에게 병을 고쳐주고 뭔가 먹을 걸 주고 오병이어에 의해서 먹을 걸 주고 이게 더 중요합니까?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 공관복음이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라는 거죠.
아멘.
기름을 부을 받은 그 메시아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근데 우리는 저도 어렸을 때 그렇게 배웠어요. 수로보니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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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족속의 여인에 대한 거 나오면 거의 그 얘기만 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신약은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는 너무 신앙을 저는 잘못 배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신약의 목적, 예수님이 오셔서 공관복음의 이 넉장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신 것까지 기록인데 그 목적이 뭐냐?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지 그가 고친 것 때문에 믿음이 좋아서 고, 그 믿음이 좋아서 고침을 받은 건 분명하지만 그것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오신 건 아니라는 거죠.
아멘.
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지금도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우리 교회에 나오면은 뭔가 얻어가려고 그러고 뭔가 나한테 뭐 도움이 되는 게 있을까? 내가 신앙을 가져도 그것이 하나님이 나한테 뭔가 주는 게 있을까? 이런 거지. 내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부활하신 것을 기뻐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주신 평안을 누리려고 하는 생각보다는 뭔가 자꾸 이렇게 얻어가려고 생각. 왜? 수리보니의 그 여인이 믿음이 좋다고 해서 그걸 딸도 귀신을 쫓아, 쫓겨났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병이 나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낫겠구나. 그 기도했는데 병이 안 나면 안 믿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우리나라 교회가 지금 막 다 무너져 가고 있어요. 지금. 왜? 와서 기도해도 부자도 안 되고 기도해도 병도 안 낫고 기도해도 뭔가 응답되는 게 없는 것 같고 왜 응답 못 받아? 자기 욕심만 갖고 기도를 하니까 응답을 줄 리가 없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회가 지금 하나하나 무너져 가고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이 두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메시아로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오신 겁니다.
아멘.
아멘.
인간이 참인간이 와서 죽지 않으면 우리 아담이 죄 지은 그 죄인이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둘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 참인간이 죄를 짓지 아니한 참인간이 와서 단번에 제사를 드릴 때 비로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 예수님이 우리를 보내셨단 말이죠.
아멘.
아멘.
그가 메시아란 말이죠.
아멘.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병을 고쳐주고 우리를 위해서 뭘 주고 하는 그것도 그 믿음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구원자요 메시아시요 하나님 무엇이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을 우리가 먼저 깊이 깨달아야 비로소 우리의 신앙이 바뀐단 말이죠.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신앙이 안 바뀌고 맨날 그 자리에 있는 이유는 바로 올바른 것을 깨닫지 못하게 그런 거예요. 예수님을 뭐 오병이어에 통해서 그저 떡이나 주는 것으로 믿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 쫓아다니니까 우리 예수님이 어디까지 도망을 갔어요? 이 두로, 두로가 예루살렘에서 얼마나 먼지 아세요? 혹시 장로님 가보셨어요? 예, 한 이백 킬로미터 이상 돼요. 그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다가 너무 피곤하고 너무 힘들고 사람들이 오병이어에서 떡을 주니까 막 쫓아다니고 병을 낫게 하니까 쫓아다니고 그냥 오로지 자기네 병 낫고 만지기만 해도 병이 나니까 막 쫓아다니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 구원자로서 메시아로서 하겠다고 느끼기보다는 그들은 현실 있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꾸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죽했으면 두로까지 도망갔겠어요. 이백이십 킬로미터 가려면 얼마나 걸릴까? 요즘, 요즘에 차로 가면 금방 가지만. 그런데 그곳에서도 예수님이 소문이 나가지고 이제는 그냥 유대 온 지역에 다 소문이 나가지고 예수님을 그 올라오는 거예요. 수로보니게 하면 그 바닷가 쪽에 그 피, 응? 바닷가에 그 사는 족속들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뭔가 낫기 위해서 쫓아왔단 말이죠. 근데 예수님을 보기에 그들은 뭘 알아요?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그가 참 인간으로서 제사를 함으로 단번에 제사를 지려고 하는 그런 내용보다는 그저 내가 몸의 구원을 받고, 응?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 게 아니라 몸의 구원을 받고 내가 먹을 걸 얻고 이런 걸 원하기 때문에 그들의 신앙은 변하지 않아요. 우리나라의 교인들이 신앙이 안 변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정체성을 제대로 파악하면 이렇게 신앙이 이렇게 덤덤하지 않, 어? 덤덤할 수가 없죠. 살아계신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구원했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가 주일날 모이는 목적이 성경에 주일날 모이라서 모인 게 아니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부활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안식후 첫날 모여서 부활하신 날 모여서 모이다 보니까 주일이 됐고 그것이 지금 예배드리는 시간이 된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걸 칼빈도 어, 이렇게 모여왔으니까 이천 년간 했으니까 천오백 년 했으니까 어, 그대로 인정을 하자. 대신 미신적인 의미로 모이는 날은 피하자. 그 저는 월요일날 여기서 예배를 드리는 거 저는 당연한 분별을 해야 돼요.
아멘.
우리가 올바로 분별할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병을 위해서 무슨 떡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그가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많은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는데 그들은 다 죽었어요. 그 때문에 그 효력이 없다고 그랬죠. 그냥 우리 예수님은 오셔서 단번에 제사를 드려서 영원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의 효력이 있는 겁니다.
아멘.
아멘.
많은 제사장들은 매년 뽑고 그 사람이 죽으면 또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단번에 죽으셔서 모든 세상의 죄를 다 도말하시고 그리고 아직도 살아계셔서 그것이 효력이 있다고 히브리서에 써 있어요.
아멘. 아멘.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아들, 죄 없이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 또 그가 우리를 위해서 부활했다는 사실을 명백하게 깨달을 때 우리는 이런 삶을 살질 않아요. 더 기쁘게 살고 더 평강을 누리면서
아멘.
아멘.
살게 돼 있단 말이죠.
아멘.
아멘.
이 세상의 것에 묶여가지고 하나님 뭐 주시는 게 없나? 오늘은 뭐, 뭐, 뭐 특별한 은혜 주시는 게 없나? 그것 쫓아다니니까 우리가 교회 와서 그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여러분들이 그런 답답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어떻게 보는지 모르는데 지난 십삼 년 동안 저는 그렇게 뭐 맥없이 와서 그러지 않았어요. 저는 늘 기쁨을 가지고 이곳에 와서 말씀 전하고 가고 같이 일하고 같이 밥 먹고 늘 기쁘면서 살았어요. 제가 아프건 제가 뭐 힘들건 그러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내가
아멘.
아멘.
슬플 이유가 없죠. 하나님이 우리의 메시아 되시고 어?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 되시고 우리를 위해서 구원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분이 계시고 그가 성령님을 보내주셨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냔 말이죠.
아멘.
내가 뭐 손가락 하나 없다고 장애인이 됐다고? 내가 돈이 좀 없어서 힘들어서 몸이 아파서 그럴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 우리가 다 주신 거, 내가 아파도 하나님 주신 거고 내가 몸이 아파도
아멘.
아멘.
거고 내가 장애인이 된 것도 하나님 주신 거예요.
아멘.
그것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올바로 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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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에서 여러분들이 평강을 누려야지.
아멘.
교회에 나와서 수로보니게 여인이 얻은 그 딸의 완치를 바라고 나왔다면 그건 오산입니다.
제가 오늘 조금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걸 받아들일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 이 두 본문을 가지고 공부합니다. 제가 하나만 있었으면 오늘 설교 이거 안 하죠. 그러나 오늘 성서 정과에서 우리 기독교에서 만든 이 성서 정과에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라고 좋은 걸 저는 제 말씀 갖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준 거 가지고 십삼 년 동안 했거든요.
아멘.
오늘 준 말씀이 이 말씀인데 이 두 가지 말씀을 주신 것은 바로 그렇게 그거를 이야기하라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의 아, 어?
아멘.
맏형이고 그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계시고 우리는 그 부활을 기뻐하기 위해서 이곳에 모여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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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교제를 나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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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은 누구세요?
예수님은
메시아.
예, 메시아이십니다.
메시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우리 인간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요. 왜?
아멘.
아멘.
죄를 지은 사람이 아담이 죄를 지은 다음부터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빠졌으니까 죄 지지 않은 사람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근데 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고 공의 하나님이거든.
아멘.
잘못하면 죄를 줘야 되고 또 잘하면 사랑을 해줘야 되는 그런 사람인데 그것을 충족하기 위해서 바로 자기 아들 예수를 사랑으로 보낸
아멘.
아멘.
대신 그 공의를 채우셔서
아멘.
아멘.
예수님을 보내셔서 구원을 받으셨어요.
아멘.
하나님의 그 말씀은 하나도 틀림이 없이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 오늘 세례 요한에게 답변한 그 답변, 여러분들 신약 읽으면서 꼭 그걸 기억하세요.
아멘.
그리고 그가 우리의 메시아로 오셨다는 것을 늘 깨달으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아멘.
아멘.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오셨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우리의 첫 소망을 위하여 첫 부활의 열매로 부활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메시아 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이 메시아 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아멘.
아멘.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